72세 회장님은 평생을 일만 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지막 선택은 돈도 명예도 아닌 단 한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내 이름이 낯설어지던 날 반지하 방의 습기 냄새 속에서 오래된 여행 가방 하나를 꺼냈다. 남편 장례가 끝난 지 석 달이 지났고 사업 파트너의 횡령 소식이 채 마르기도 전에 통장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강남의 집은 경매로 넘어갔고요. 한때 나는 사모님이라 불렸습니다. 손목에 시계를 차던 습관, 식탁 위 꽃을 바꾸던 취미, 가끔은 가정부에게 미안하다며 케이크를 사던 작은 배려까지. 그 모든 것이 내 과거의 호칭과 함께 사라져버렸죠.
미정 씨, 내일부터 나와 줄 수 있어요?
지인의 통화 한마디가 내 인생의 다음 장을 열었습니다. 첫 출근은 한남동의 가파른 언덕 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길모퉁이를 돌자 유리창이 크게 박힌 단정한 집이 나타났고 담장 밖으로는 레몬나무 향기가 불어왔습니다. 초인종을 누르니 키 큰 남자가 현관문을 열었어요.
어서 오세요. 김성철입니다.
셔츠 소매를 반쯤 걷어올린 팔에서 정갈한 생활의 냄새가 났습니다. 그는 내 손에 들린 남루한 가방을 보지도 않았어요. 대신 조심스레 실내화를 내밀며 말했죠.
천천히 보시고 불편하신 건 꼭 말씀하세요.
일은 생각보다 규칙적이었습니다. 오전엔 창문을 열어 집안의 공기를 갈아주고 거실 카펫을 걷어 베란다에서 털었어요. 식기세척기에서 나는 묵직한 수증기 소리, 먼지 빠진 유리 테이블의 미끄러짐, 냉장고 속 아이스 메이커의 둔탁한 울림. 단정하고 편안한 리듬이 생겼습니다. 점심 무렵이면 회장님은 늘 같은 자리에 앉아 노트를 펼쳤어요. 펜 끝이 종이를 긁는 소리와 함께 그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국 하나는 미역으로 부탁해도 될까요? 아내가 미역국을 좋아했거든요. 그 말 속에는 조용한 과거형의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외로움을 말로 꺼내지 않았어요. 하지만 부엌에서 마주칠 때마다, 현관 앞에서 구두를 신고 나갈 때마다 거실을 가로지르는 그의 발걸음에서 조심스러움과 체념이 섞인 리듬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 리듬은 내가 아는 상실의 리듬과 닮아 있었어요. 어느 늦은 오후 비가 얇게 내리던 날이었습니다. 회장님은 평소보다 일찍 들어왔어요. 양복 위에 비냄새가 앉아 있었죠. 내가 식탁을 차리는 동안 그는 와인을 꺼내 조심스레 병마개를 돌렸습니다. 오늘은 같이 드실래요? 사실 혼자 먹는 저녁이 참 길더라고요. 그날 저녁은 이상할 만큼 길지 않았습니다. 와인은 부드러웠고 불고기 위에 깨가 반짝였어요. 대화는 생각보다 조심스럽지 않았습니다.
그는 20살에 부산에서 올라와 세관 앞 허름한 점포에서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나는 처음 가정부 일을 시작하던 날의 어색한 손놀림을 이야기했어요. 그는 아내가 떠나던 마지막 겨울의 냄새를 말했고 나는 남편의 장례식장에서 첫 눈이 내리던 순간을 말했습니다. 말과 말 사이에 공기가 부풀었고 물컵에 비친 조명이 출렁였어요. 어느 순간 그는 내 손등을 조심스레 덮었습니다. 사람 마음이란 게 나이를 안 본다고 하더군요. 나는 손을 빼지 않았어요. 대신 아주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무언가를 약속하지 않았어요. 다만 다음 날이 어제와는 다를 거라는 것만 서로의 침묵으로 알았습니다. 이후 회장님은 종종 일찍 돌아왔어요. 식탁에는 새로 배운 반찬이 늘었고 현관 앞에는 말린 우산이 하나 더 걸렸습니다. 금요일이면 우리는 집 근처 작은 극장에 가서 오래된 영화를 봤어요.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마다 그는 내 손을 찾았습니다. 손과 손 사이에서 시간의 온도가 맞춰졌어요. 그 온기는 생각보다 빨리 집안 곳곳에 퍼졌습니다. 아침마다 그는 부엌 문턱에 기대어 물었어요. 오늘 점심은 같이 먹을까요? 나는 도마 위에서 칼을 잠깐 멈추고 웃었습니다. 그러시죠. 사랑은 늘 그렇듯 외부의 시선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딸 현주에게 조심스레 얘기를 꺼낸 날 아이는 잠시 눈을 내리깔더니 내 손을 꼭 잡았어요. 엄마, 이번엔 엄마가 누군가의 손을 잡아. 20살을 갓 넘긴 아이의 말은 의젓했습니다. 반대로 내가 걱정하던 것은 회장님의 자녀들이었어요. 미국에서 영상통화를 열었을 때 모니터 속 낯선 거실과 영어가 섞인 한국말이 화면을 채웠습니다. 회장님은 자기 자식에게도 늘 그러하듯 담담했어요. 아버지, 행복하세요. 아들의 한마디에 화면 밖 내 숨이 길어졌습니다. 나는 그날 밤 늦게까지 베란다에서 빨래를 개며 생각했어요. 가족이란 피보다 오래 함께 나눈 시간이 만드는 또 하나의 혈연일지도 모른다고요. 결정의 순간은 갑자기 왔습니다. 회장님이 내민 봉투에는 얇은 종이 3장이 들어있었어요. 혼인신고서였습니다. 그는 서두르지 않았어요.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다만 내 남은 날들에 당신을 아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그날 밤 나는 반지하 방의 문고리를 마지막으로 잠갔습니다. 창고처럼 변한 작은 방에서 내 과거의 물건들을 하나씩 쓰다듬었어요. 오래된 머플러, 결혼사진 속 웃고 있는 내 얼굴, 남편이 출장길에서 사다 준 열쇠고리. 나는 그 모든 것들을 상자에 넣고 적었습니다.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구청에서 도장을 찍었어요. 잉크가 마르는 동안 햇빛이 서류 위로 미끄러졌습니다. 한남동 집의 골목길이 내 주소가 된 첫날, 나는 현관에 작은 화병을 놓았어요. 노란 프리지어 5송이가 금빛을 흘렸습니다. 생활은 빠르게 새 질서를 만들었어요. 우리는 오전이면 각자의 일을 했습니다. 회장님은 서재에서 서류를 읽었고 나는 집안을 정리하며 가끔씩 음악을 틀었어요. 오후에는 함께 장을 보러 나갔습니다. 시장 입구의 어묵 국물, 채소가게 주인장의 유쾌한 호통, 손잡고 건넌 횡단보도의 짧은 초록불. 밤이면 우리는 거실 소파에 앉아 발을 포개고 서로의 하루를 들려주었어요. 회장님은 사업의 무게를 줄였습니다.
이제는 놓을 게 남아야 더 들어올 수 있더군요.
그가 말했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놓는 법을 배우자 마음의 자리가 생겼어요. 물론 모든 날이 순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한 번은 오래 알고 지낸 지인이 내게 속삭였어요. 그래도 가정부였잖아. 그 말은 바늘처럼 얇았지만 오래 찔렀습니다. 그날 밤 회장님은 내 표정을 알아챘어요. 사람들은 자기가 본자로 남을 정리하죠. 우린 우리 자리에서 서로를 부르면 됩니다. 그는 내 손을 잡고 식탁 위 혼인신고서를 다시 펼쳐보듯 천천히 우리의 이름을 불렀어요. 미정 씨 아니. 미정. 그가 내 이름 끝에 숨을 조금 길게 끌었습니다. 그 호흡 안에서 나는 내 자리를 다시 찾았어요. 이름은 누가 불러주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꽃이 됩니다. 여행은 우리의 새로운 언어가 되었어요. 첫 여행지는 제주였습니다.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바람이 얼굴을 쓸고 지나갔어요. 렌터카 창문을 조금 내리니 귤밭 사이로 바람이 돌았습니다. 우리는 서귀포의 작은 숙소에 들었어요. 저녁엔 말린 생선과 갓 지은 밥을 먹었습니다. 회장님은 식사 내내 수저를 천천히 놓았다 들었다 했어요. 자꾸만 당신이 곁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돼요. 그는 바다를 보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튿날 새벽 중문 해변을 맨발로 걸었어요. 바닷물이 발목을 적시고 물러갈 때마다 모래 속 작은 조개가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나는 그때 처음으로 남편의 영정사진을 떠올리지 않고도 파도를 볼 수 있었어요. 시간은 기어이 우리를 다른 쪽으로 이끌었습니다. 부산에선 자갈치 시장의 소란 속에서 회장님이 장난스럽게 내 손에 오징어를 쥐어주었어요. 집에 가서 볶아 먹죠. 경주에서는 황금빛 은행나무 아래 벤치에 앉아 오래 쉬었습니다.
은행잎이 바람에 한 장씩 떨어질 때마다 그는 셀 수 없다는 듯 손가락을 접었다 폈다 했어요. 우리는 천천히 나이 들었습니다. 나이 든다는 말이 더는 낮아지거나 비켜가는 의미가 아니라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또 하나의 이유가 되어갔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회장님은 내 어깨에 머리를 기대 잠들었습니다. 나는 그 무게가 믿음이라는 걸 알았어요. 무게가 없는 관계는 바람 앞 먼지처럼 흩어지지만 적당한 무게가 있는 사이는 자리를 지킵니다. 딸 현주는 우리 사이에 가장 든든한 다리였어요. 반지하 방에서 한남동으로 이사하던 날 아이는 빈 옷걸이를 하나 들고 어색하게 웃었습니다. 이사도 행복도 무겁네요. 회장님은 현주에게 공부를 계속해보라고 말했어요. 등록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필요하면 좋은 과외 선생님을 알아보겠다고, 아이의 꿈이 바뀌면 그걸 따라가도 된다고요. 현주는 한동안 내 눈치를 보다가 어느 날 저녁 식탁에서 갑자기 일어나 인사를 했습니다. 아버지라고 불러도 될까요? 그 순간 가족이라는 단어는 시간을 건너 우리 식탁 위로 내려왔어요. 눈물이 프리지어처럼 향기를 남겼습니다. 계절이 바뀌듯 집안의 풍경도 변해갔어요. 서재 한켠에는 나를 위해 마련된 작은 책상이 생겼습니다. 수첩과 만년필, 그리고 하얀 도화지. 회장님은 내게 글을 써보라고 했어요. 여태까지 쌓아온 당신의 시간을 당신만의 문장으로 만들어 보세요. 나는 처음엔 웃어넘겼어요. 하지만 어느 날 부엌 창틀에 걸린 행주를 말리던 중에 문득 문장이 떠올랐습니다. 삶은 건조대 같다. 젖은 것들이 바람을 맞고 말라가는 동안 우리는 서로의 물기를 조금씩 나눠 갖는다. 그 문장을 노트에 적었어요. 다음 문장이 쉽게 따라왔습니다. 내가 말이 많은 사람이었다는 걸 그때 알았어요. 그해 겨울 회장님은 회의보다 건강검진 일정을 먼저 잡았습니다. 결과는 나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의사는 운동을 권했습니다. 우리는 주말마다 남산을 올랐어요. 계단을 오르는 동안 회장님의 호흡은 일정했습니다. 정상에 올라서면 그는 늘 묻곤 했어요. 오늘 어디까지 보이십니까? 어떤 날은 회색의 도시가 흐릿하게, 어떤 날은 맑은 유리잔처럼 또렷하게 보였습니다. 나는 어느 날 장난삼아 대답했어요. 당신과 내가 걸어온 길이 보입니다. 그는 허리를 펴고 웃었어요. 산 아래로 내려오는 길에 우리는 뜨거운 어묵 국물을 나눠 먹었습니다. 종이컵의 얇은 열기가 손바닥에 닿을 때마다 묘하게 안심이 되었어요. 때때로 과거의 그림자가 불쑥 나타났습니다. 경매로 내놓고 온 집을 우연히 지나친 날, 나는 창문에 걸린 낯선 커튼을 오래 바라봤어요. 그 집은 여전히 햇빛에 반짝였지만 내 안의 집은 더 이상 거기에 없었습니다.
회장님은 내 옆에 서서 조용히 말했어요. 지나온 집이 우리를 만든 건 맞지만 지금의 집이 우리를 지킨다는 것도 맞습니다. 그의 말은 벽처럼 단단했어요. 돌아오는 길, 우리는 일부러 길을 돌아 공원 벤치에 앉았습니다. 겨울 햇살이 낮게 기울어 있었고 내 무릎 위엔 고양이 한 마리가 올라와 졸았어요. 나는 고양이의 체온을 느끼며 생각했습니다. 상실은 사라지지 않지만 다른 온도를 데리고 오기도 한다고요. 우리는 결혼 3주년을 조용히 보냈어요. 그날 아침 회장님은 예전 아내의 미역국을 부탁하던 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끓일게요. 그는 미역을 너무 오래 불렸고 국간장을 2번 넣었어요. 맛은 조금 짰습니다. 하지만 숟가락을 옮기는 그의 손은 두렵지 않았어요. 그는 내 옆에 앉아 수줍게 웃었습니다. 연습이 필요하군요. 나는 고개를 저었어요. 이 맛을 잊고 싶지 않아요. 오후에는 오래된 사진관을 찾아갔습니다. 우리 둘의 흑백 사진을 찍었어요. 사진 속에서 그는 조금 젊어 보였고 나는 조금 덜 슬퍼 보였습니다. 사진을 찾으러 가던 길에 회장님이 말했어요. 당신을 만나기 전에는 내 삶이 일로만 채워진 공장 같았어요. 기계는 멈추지 않았지만 불은 차가웠죠. 당신이 불을 켜셨어요. 어느 밤 비가 무릎 높이까지 차오를 듯 세차게 내리던 날이었습니다. 천둥이 유난히 요란했고 나는 소파에 앉아 창밖을 보고 있었어요. 회장님이 부엌에서 나를 불렀습니다. 잠깐 오시겠어요? 부엌 조명 아래 그는 작은 상자를 들고 서 있었어요. 상자 안에는 얇은 은반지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부부였고 반지도 있었어요. 새삼스럽죠? 그는 미안하다는 듯 웃었어요. 하지만 오늘 다시 시작하고 싶어졌습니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바람소리가 그렇게 말하더군요. 그는 내 왼손 약지에 반지를 끼웠습니다. 금속이 피부에 닿는 순간 내 속에 오래된 고집이 무너져 내렸어요. 내가 왜 그의 옆에 서 있는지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시간은 우리의 편이 되어 주었어요. 회장님은 조금 더 천천히 걷기 시작했고 나는 조금 더 싱겁게 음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속도를 닮아갔어요. 어쩌다 다투는 날에는 대개 내가 먼저 물러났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어요. 그는 내 편이었고 나는 그의 편이었거든요. 같은 편끼리는 오래 싸우지 않습니다. 한여름 밤엔 베란다에 돗자리를 펴고 누워 별을 세었어요. 가끔 비행기가 별자리를 가로질러 갈 때 우리는 동시에 손가락을 들어 비행기 꼬리를 쫓았습니다. 저기에 누가 탈까요? 내가 물으면 그는 언제나 같은 대답을 했어요. 아마 누군가의 마지막 여행과 누군가의 첫 여행이 함께 있겠죠. 6년이 더 흘렀습니다.
거실의 소파는 조금 꺼졌고 부엌의 나무 도마에는 칼자국이 깊어졌어요. 현주는 졸업을 했고 출근길에 종종 우리 집에 들러 아침을 먹고 갔습니다. 회장님은 아침마다 신문을 펼치며 정치면보다 문화면을 먼저 읽었어요. 사람 얘기가 재밌어요. 그는 웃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내게 조심스레 제안을 했어요. 일을 거의 정리하려고 합니다. 대신 함께 강의를 들어보면 어떨까요? 미술사나 음악사 같은 것들. 그가 문장 끝에 물음표를 붙일 때 나는 그가 얼마나 배움을 사랑하는 사람인지 다시 알았어요. 우리는 근처 문화센터에 등록했습니다. 수업 후 우리는 늘 카페에 앉아 강의 내용을 복기했어요. 나는 그의 설명을 듣는 게 좋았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넓었고 우리는 여전히 배우고 있었어요. 어느 봄날 레몬나무의 꽃이 다시 폈습니다. 첫 출근 날 맡았던 그 향기가 현관 앞을 채웠어요. 나는 문을 열고 잠시 서 있었습니다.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무너지던 계절이 지나가고 새로운 계절이 겹겹이 쌓여 향기가 되었음을 그때야 알았습니다. 회장님이 뒤에서 내 어깨를 감쌌어요. 무슨 생각을 하세요? 나는 대답 대신 그의 손등을 쓸었습니다. 그 손은 여전히 따뜻했어요. 사람의 체온은 나이를 먹지 않습니다. 나이가 먹는 건 숫자와 관절뿐이에요. 우리는 웃으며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점심으로는 다시 미역국을 끓였어요. 소금은 한 꼬집만 넣었습니다. 이제 누군가 내게 묻습니다. 어떻게 그 나이에 그런 사랑을 시작할 수 있었냐고요. 나는 대답해요. 사랑은 나이의 문제도 타이틀의 문제도 아니라 호명의 문제라고요. 어느 날 어떤 사람이 내 이름을 바르게 불러줄 때 우리는 그 이름으로 다시 태어난다고요. 가정부로 불리던 날들, 사모님으로 불리던 날들, 그 어떤 이름보다도 미정으로 불렸을 때 내가 나로 돌아왔다고요. 그리고 내가 누군가의 이름을 전심으로 불러주었을 때 그도 그 자신으로 돌아왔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함께 늙어갈 수 있었다고 말입니다. 이 이야기를 적으며 나는 몇 번이나 손을 멈췄어요. 눈물이 방울을 만들 때마다 한 문장씩 사라졌다가 돌아왔습니다. 문장이 돌아올 때마다 나는 조금 더 단단해졌어요. 회장님은 이제 내 옆에서 조금 더 많이 쉽니다. 내가 찻잔을 내려놓으면 그는 고개를 들어 눈으로 물어요. 괜찮나요? 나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괜찮아요. 언젠가 우리 중 누군가가 먼저 긴 잠에 들 것입니다.
그때 남는 사람은 이 텅 빈 집을 어떻게든 살아낼 거예요. 프리지어를 사서 화병에 꽂고 미역국에 소금을 한 꼬집만 넣고 남산의 계단을 조금 더 쉬엄쉬엄 올라갈 것입니다. 그리고 현관 앞 레몬나무 향기를 맡으며 속삭일 거예요. 당신과 살았던 하루하루가 내 남은 날들의 등불이었어요. 내가 평생을 돌아보니 마지막에 찾은 단 한 사람은 사실 처음부터 내 삶의 문장 틈새에 숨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만 하던 남자의 손끝에 남아있던 미세한 떨림, 가정부의 앞치마 주머니 속에 접어넣었던 작은 용기, 딸아이의 말끝에 묻어있던 의젓함, 자녀들의 화면 너머의 고개 끄덕임. 그 모든 것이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왔어요. 이제야 분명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마지막이 아니라 서로의 다음이었다고요. 우리가 서로를 부르는 한 다음은 계속될 것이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의 이름은 오늘도 변함없이 서로의 입에서 가장 먼저 깨어납니다. 미정아, 성철아. 봄이 완전히 물들 무렵 한 번의 작은 겁이 우리를 지나갔어요. 회장님이 아침 산책에서 돌아와 어깨가 좀 묵직하네라고 말하던 날이었습니다. 우리는 병원으로 갔어요. 의사는 큰일은 아니라면서도 하룻밤을 더 지켜보자고 했습니다. 내가 자리를 지키고 있자 간호사가 물었어요. 가족분이세요? 나는 별 생각 없이 대답했습니다. 네, 가족입니다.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오래 미뤄둔 계약서에 마지막 서명을 하는 기분이 들었어요. 자정 무렵 그는 잠에서 깨어 내 손을 찾았습니다. 여기 있죠? 네, 여기 있어요. 그 한마디로 밤이 지나갔어요. 다음 날 아침 우리는 별일 아니라는 진단을 듣고 병원을 나왔습니다. 햇살이 너무 선명해서 잠깐 고개를 숙였어요. 동네에선 소문도 돌았습니다. 나이 차가 너무 나는 거 아니냐, 재산 때문 아니냐 같은 말들은 도로 공사장의 먼지처럼 갑자기 날아와 코끝을 찌르고 사라졌어요. 우리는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작은 방식으로 서로를 증명했어요. 재활원에 봉사를 가서 함께 창문을 닫고 이웃 경비 아저씨 생일에 따끈한 국과 미역을 들고 갔습니다. 어느 날 저녁 같은 동에 사는 할머니 한 분이 엘리베이터에서 내 손을 잡았어요. 젊은 사람 같아 보여도 손이 참 따뜻하네. 그이가 복이 많아. 그 말에 나는 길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온기는 말보다 빨랐어요. 현주와의 사소한 일상도 늘어났습니다. 아이는 시험 기간마다 우리 집 거실을 도서관처럼 썼어요. 내가 과일을 깎아놓으면 회장님은 문제집을 넘겨보며 여기 질문 좋네 하고 혼잣말을 했습니다. 시험을 마친 날 저녁, 우리는 함께 만두를 빚었어요. 둥글게 돌돌 접힌 만두가 접시 위에 늘어날 때마다 현주는 사진을 찍어 친구들에게 보냈습니다. 엄마가 예전보다 더 많이 웃어요. 그 메시지를 보고 회장님은 괜히 물컵을 한 번 더 채웠어요.
우리가 만들어낸 행복이 과장되지 않았음을 그때 알았습니다. 행복은 호들갑보다 반복에 의해 증명되거든요. 어느 날 서재를 정리하다가 회장님의 오래된 공책을 발견했어요. 얇은 연필 글씨로 빼곡하게 적힌 일기였습니다. 첫날 그녀가 창문을 열었다. 집에 바람이 들어왔다. 둘째 날 미역국이 식탁에 올랐다. 내 안에서 잊은 냄새가 일어났다. 셋째 날 그녀가 웃었다. 바람과 냄새가 자리를 찾았다. 나는 공책을 덮고 오래 앉아 있었어요. 그의 사랑은 꽃다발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채워지는 생활의 기록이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일기 속에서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주인공이 되어갔어요. 가끔은 미래의 나에게 편지를 써봅니다. 만약 어느 날 혼자가 된다면 겁내지 말자. 너는 혼자가 아니다. 레몬나무 향기와 프리지어, 남산 계단과 종이컵의 어묵 국물, 반지하 창문 틈새의 하늘, 그리고 누군가가 정확히 불러준 너의 이름이 함께 있다. 그러니 문을 열고 환기하고 식탁에 국을 올려라. 그때마다 누군가가 내 옆에 앉을 것이다. 기억이라는 다른 형태로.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작은 부탁을 스스로에게 남깁니다. 내일 아침에도 창문을 열자고요. 집안의 공기를 바꾸듯 우리 삶의 공기도 매일 갈아주자고요. 미역을 오래 불리지 말고 소금은 한 꼬집만. 반지는 가끔 천으로 닦고 오래된 사진은 습기가 차지 않게 곁에 둔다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름을 정확히 불러주자고요. 그건 하루를 시작하는 기도이자 우리가 서로를 다음으로 이끄는 주문이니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회장님은 서재에서 책을 읽고 있습니다. 가끔 고개를 들어 내가 있는 부엌 쪽을 바라보죠. 나는 저녁 준비를 하며 가끔 콧노래를 흥얼거립니다. 이런 평범한 순간들이 쌓여서 우리의 사랑이 되었어요. 창밖으로는 또 다른 계절이 오고 있습니다. 레몬나무 잎사귀가 바람에 살랑거리고 현관 앞 화분의 프리지어가 고개를 흔들어요. 우리는 여전히 여기 있습니다. 서로의 이름을 부르며 서로의 다음이 되어주며 오늘도 함께 늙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